요즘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열매라는 단어에 주목하게 하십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는 말씀을 제 안에서 계속 기억하며 기도하게 하십니다. 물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소망하고 있는 것이 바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이라고 볼 때 저뿐만 아니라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서신 여러분들도 열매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열매라는 단어를 떠올리, 들으면 떠올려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나무이지요. 그것도 튼튼하게 잘 자란 나무, 우리가 시편에서 이미 알고 있는 시냇가에 심겨진 바로 그 나무가 떠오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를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께서 그 안에 거하는 것이라는 말씀으로 대변하십니다. 만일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내 안에 거하시지 않으신다면 나무가 시냇가에 심겨져 있지 않은 것이며 그 나무는 말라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구워 먹는 데 사용되어지거나 방을 데우는 데 사용되어질 뿐이지요. 거기에 생명은 없으니까요. 그러므로 이 나무는 열매 맺는 것과는 상관이 없게 됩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로서의 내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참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연상되는 모습은 그 나무의 열매가 얼마나 크고 실한지, 그리고 얼마나 많이 맺혀 있는가에 대한 관심입니다. 가지가 잘 붙어 있어도 열매가 튼실하지 않거나 많이 맺혀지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오늘 본문 팔 절에서 분명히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열매를 많이 맺을 것에 대한 기대를 우리에게 드러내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의 열매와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입니다. 분명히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하신 것은 본장 일 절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농부가 되시는 하나님을 연상시킵니다. 농부의 수고와 애씀의 결과는 분명히 열매의 가치로 인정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열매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소리를 세상으로부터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참 포도나무에 가지를 붙여주신 이유는 오직 하나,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열매, 어떻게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습니까? 바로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는 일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바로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으로 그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심지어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시면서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가장 큰 사랑인데 이제부터 너희는 나의 친구야 라며 우리의 신분을 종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로 높이셨습니다. 우리가 그 신분에 맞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되는 것이지요. 사과나무의 사과가 열매로 맺히고 배나무의 배가 열매로 맺히듯 예수 나무의 예수의 형상이 열매로 맺히는 것은 옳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열매라는 단어를 들을 때 마음 한편으로 드는 불편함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잘 안 되거든요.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지켜내는 것이 매우 어렵다는 것을 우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본문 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 곤, 곤고함 중에 사랑을 실현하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참 감람나무가 아니라 돌 감람나무이신 것을 아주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택하여 참 감람나무에 접붙여 세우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로 가서 어찌하든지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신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도 항상 있기를 원하십니다. 비록 작고 초라해도 우리가 맺어내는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의 열매를 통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됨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열매 맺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며 오늘 우리 삶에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열심히 살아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오늘도 허락하심은 어제 하지 못한 그 열매 맺음을 오늘 우리에게 맺게 하시기 위해 주신 기회입니다. 그러니 농부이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서로 사랑하는 열매를 맺음으로 우리 마음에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오늘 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